인도 전역을 아우르던 무굴 제국은 힌두교도와 이슬람교도 사이의 종교적 대립과 아우랑제브 황제 사후 우후죽순으로 등장한 지방 세력에 의해 분열의 조짐이 나타났습니다. 인도의 분열된 시기를 틈타 영국은 조각난 인도에 진출하여 제국주의 침략을 본격화하였으며 지배 영역을 점차 넓혀나갔습니다. 십칠 세기 초부터 동인도 회사를 앞세워 인도 경제를 침탈하던 영국은 프랑스와의 플라시 전투에서 승리하여 인도에서의 주도권을 잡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또한 마라타 동맹과 마이소르 왕국을 점령한 후 시크교국을 격파하는 등 인도 각지의 지방정권을 무너뜨려 나가며 인도에 대한 지배권을 넓혔습니다. 이후 영국의 동인도 회사는 무굴 제국의 정치와 경제에 간섭하고 무역을 독점하여 인도 대부분을 영국의 식민지로 삼게 됩니다. 영국은 면직물을 대량으로 인도에 수출하여 인도의 섬유산업을 몰락시켰고 이로 인해 인도의 많은 수공업자들은 일자리를 빼앗겼습니다. 또한 인도인들의 값싸고 풍부한 노동력을 활용하여 향신료와 면화를 재배하여 판매하는 방식으로 막대한 이윤을 챙겼습니다. 이로 인해 영국으로 막대한 부가 유출되자 영국의 경제적 침탈과 가혹한 착취에 시달리던 인도 민중들은 빈곤과 기아에 허덕일 수밖에 없었고 인도는 영국이 필요로 하는 면화, 아편, 차 등을 재배하는 원료 공급지로 전락하게 되었습니다. 한편 영국의 동인도 회사는 인도를 통치하기 위해 하급 군인으로서 인도인 용병인 세포이를 고용하였습니다. 세포이들은 영국의 인도 지배에 협조적인 태도를 보였으나 점차 인종차별과 횡포에 대한 불만이 커져 영국에 대한 대대적인 항쟁을 일으키게 됩니다. 이것이 천팔백오십칠 년부터 천팔백오십구 년까지 전개된 인도 최초의 민족적 항쟁인 세포이 항쟁입니다. 세포이 항쟁의 발단이 된 것은 해외 파병 문제와 탄약통의 기름 문제였습니다. 첫 번째로 해외 파병 문제란 동인도 회사가 서쪽으로 진출하고자 파키스탄, 아프가니스탄, 미얀마 일대로 세포이를 파병하고자 한 것을 말합니다. 세포이들은 자신들의 의지와 상관없이 열악한 조건의 해외로 파병되는 것에 반대하여 영국에 대한 불만이 쌓여갔습니다. 두 번째로 탄약통의 기름 문제는 영국이 인도의 종교적인 특성을 고려하지 않았기 때문에 발생하였습니다. 당시에는 총에 총알을 장전하기 위해 세포이들은 탄약통의 끝을 입에 물어야 했는데 그 총포에는 돼지와 소의 기름이 칠해져 있었습니다. 인도인 대부분이 믿는 종교인 힌두교와 이슬람교에서는 각각 소를 신성한 동물로 여기고 돼지를 불결한 동물로 여겼기 때문에 소와 돼지 기름이 발라져 있는 탄약통을 입에 무는 것은 자신의 종교를 부정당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세포이 용병들은 나나 사히브를 지도자로 하여 영국인 장교를 살해하고 무기를 탈취하여 항쟁을 일으켰습니다. 북인도 지역인 벵골 지방에서 시작된 세포이 항쟁은 점차 많은 인도인들이 참여하게 되면서 영국의 경제적 착취와 차별적인 정책에 대해 저항하는 민족운동으로 확대되었습니다. 그들은 파죽지세로 들고 일어나 무굴 제국의 수도였던 델리를 점령하고 무굴 제국의 황제였던 바하두르샤 이 세를 황제로 옹립하여 무굴 제국의 통치를 부활시키고자 하였습니다. 이에 영국은 무굴 제국의 억압을 받고 있던 시크교도들의 협조와 서아시아, 중국에 주둔해 있던 군대를 소집하여 세포이 항쟁에 대해 반격하였습니다. 이때 포로로 잡힌 세포이들을 대포를 쏘아 한 번에 처형시키는 일도 일어나게 됩니다. 결국 영국의 강력한 군사작전으로 천팔백오십칠 년 델리가 정복되었고 무굴 제국의 황제가 체포되었습니다. 그 이후에도 항쟁은 지속되었지만 천팔백오십구 년 세포이 항쟁은 완전히 진압되었습니다. 영국은 천팔백오십팔 년에 인도 통치 개선법을 새로 마련해 동인도 회사를 폐지하였고 인도를 영국 여왕의 직접 통치하에 두었습니다. 이후 천팔백칠십칠 년에는 영국의 빅토리아 여왕이 영국령 인도 제국의 겸임 황제로 등극함으로써 인도 제국이 성립되었습니다.